네, 안녕하세요. 하히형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현재 비트코인 사십이 점 사 케이 자리에 있습니다. 최근 계속해서, 어, 기간 조정값이 나오고 있습니다. 기간 조정값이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기간값에 대한 이제 무빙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상방으로 계속 못 쳐주고 있는 그런, 어, 무빙이거든요. 그래서 그 무빙 보면은 주간 캔들로 봤을 때, 음, 우리가 저, 지난주에는 양봉 마감을 다행스럽게도 해줬는데, 그, 그 지난주, 그 지지난주 보면은 여기 몸통으로 마감됐었던 요 자리 있죠. 대략적으로 삼, 그 사십사 점 팔 정도 되는 자리가 있는데, 요번 주 캔들이 이 위로, 어, 올라와 주지 못하고선 지금 그 자리에서 정확하게, 어, 조정을 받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는 요, 요 자리, 음, 사십삼 점 팔 정도 되는 자리를 다시 한번 터치를 해줄 때는, 어, 터치 후에, 어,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요 자리 사십오 점 사와 사십육 점 일이 일 요 자리까지는 한번 터치를 해주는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지금 저는 보고 있고, 저는 현재 전체적인 포지션은, 어, 스윙 숏에, 음, 음, 스윙 숏에 어, 단타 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로 롱 포지션은 계속해서 좀 try하고 있고, 스윙 숏은, 어, 좀 장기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지금 제가, 어, 이제 이십삼 년도가 끝나고 이십삼 년도가 끝나고 이제 이십사 년도가 됐을 때 이십사 년도에 대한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을 저는 적어도 일, 사분기, 음, 적어도 일, 사분기는, 어, 하락장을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사분기도 어느 정도는 하락장을 좀 보고 있습니다. 어, 하락장 혹은, 어, 어느 정도의 이제 봉합이 되는 이제 그런 무빙을 좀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삼, 사분기가 굉장히 좀 중요할 거라고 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삼, 사분기 때, 음, 삼, 사분기 때, 어, 이 자리, 어, 제가 보고 있는 여기 대략적인, 어, 이십오 케이 정도 되는 요 자리 있죠. 음, 이 자리 밑으로 무빙이 깨지지 않고 계속해서 버텨주는 그런 무빙이 나온다면은, 어, 저는 이제 사, 사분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굉장히 좀 중요한, 어, 상승장으로 가는, 어, 그런 무빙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보고 있고, 음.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도죠. 이십오 년도는 어떻게 될지는, 어, 그때 가서 이제 또 다시 좀 체크를 해야 되겠지만, 어, 내년, 그러니까 이십사 년도에, 어, 이십사 년도에 여기 이십오 케이를 깨는 무빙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어, 이십오 년도 당연히, 어, 고점에 대해서 이제 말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무빙이 좀 나올 거고, 만약에, 음, 삼, 사분기 때 이런 자리까지 좀 내려온다면은 그때는 이십사 년도를 다시 한번, 어, 전체적으로 좀 체크를 해야지 되는 무빙이 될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자리에서 제가 지금 보는 스윙 숏에 대한 거는 최소 저는, 어, 최소 음, 여기 하단 부분 있죠. 하단 부분에, 어, 여기 앞전 무빙을 보면은 여기 박스권을 만들어 줬었던 여기 저항, 어, 여기, 여기 지지해 줬던 요 박스권에 대해서, 음, 다시 한번, 어, 리테를 가는 그런 무빙까지 좀 보고 있는 상황이라 지금 갖고 있는 제 스윙 숏은, 어, 그 자리까지 좀 티피 값을 좀 보고 있고요. 그다음 단타로 지금 계속 롱을 보고 있다라는 거는, 어, 여기 고점을 한번, 어, 어, 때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꼬리를 마는 무빙까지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로 올라왔, 올, 올라오는 무빙이 나오고 캔들이 잠기기 전까지는 롱에 대해서 계속해서, 음, 어, 포지션을 어느 정도 좀 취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 이동평균선을 좀 보면은 제가 계속해서 이제 강조를 드리는 날봉 육십이 평, 어, 이 저기 이 밑에 있는 초록색 선이 날봉 육십이 평인데 이 육십이 평까지, 육십이 평 터치하기 전까지는, 어, 이평, 이평이든 알에스아이든 지금 전체적인 값이 다 살아 있습니다. 단지, 어, 날봉 알에스아이 값이, 어, 여기 때부터, 여기 때부터 이렇게 계속해서 가격은 오르면서 알에스아이 값은 내려가는 음, 그런 흐름이라 여기서 무빙이 거의 끝이라고 느껴지는 게, 어, 알에스아이 값이 말아지면서 무빙이 굉장히, 어, 지저분하게 나오는 이 무빙이 결국은 지금 현재 자리가 어느 한 단락에 어느 한 추세에 거의 끝자리가 된 거는 아닌가라는 좀 생각을 갖고 있고, 주간 캔들을 좀 볼게요. 주간 캔들을 보면 아직까지 오이평 위에서 계속해서, 어, 지지를 받아주고 있습니다. 어, 지지를 받아주고 있고 알에스아이 값은 아직까지도 과매수 구간에 있다. 그래서 현재 주간 캔들로 봤을 때는, 어, 숏 포지션을 잡기에는, 어, 고배의 숏 포지션을 잡기에는 정말 위험한 자리이고요. 저배율로, 음, 저배율로 시드의 일부분만 스윙 관점으로 좀 들어간다면 그거는 좀 제가 추천을 좀, 어, 할 것 같아요. 어, 단지 이제 티피 값이나 스탑 로스 값은, 어, 개개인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부분 굉장히 좀 잘 설정하고 들어가신다면 현재 자리에서, 음, 요즘에 하루에 등락폭이 뭐 일 퍼센트, 삼 퍼센트 내외로다가 굉장히 잘 움직여주거든요. 그래서 현재 자리 선물 포지션으로 위아래 잘 발라 먹으면 정말 많은 시드가 정말 많이 불어나는 그런 자리인데, 어, 잘못, 음, 포지션을 취하면은 그만큼 손실도 많이 갖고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포지션을 잡으실 때 저배율로 잡으셔도 충분히 많이 드실 수 있는 그런 자리이니까 고, 고배보다는 가급적이면 저배로, 어, 대응하시기를 좀 추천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의 관점은, 음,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어, 여기 위에 한 자리 있었죠. 음, 음, 요 한 자리까지는 저는 좀 보고 있고, 그 이후에, 어, 이평선의 관점이든 알에스아이의 관점이든 결국은 하나의 조정값이 나올 거고, 그 조정값이 첫 파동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따라서 굉장히 좀 중요할 거라고 좀 보는데, 음, 제가 보는 view, 일, 사분기, 어, 이, 사분기에 대한 view를, view가 좀 맞다면은 이게 좀 깊, 깊숙이 빠지면서, 어, 되돌림 후에 다시 한번 빠지는 그런 무빙이, 어, 좀 내년 초가, 초에는 어느 정도 좀 이루어질 거, 이, 어, 나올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좀 그렇게 좀 대응을 하고 있고, 음, 전체적인 이십사 년도 시황은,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그것만 영상으로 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좋은 자리에서 익절 많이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